안녕하세요, 잭길입니다. 즐거운 어, 오후입니다. 저는 퇴근하고 고추밭에 왔습니다. 저희 주말 농장에 왔고요. 오늘 제가 좀 미뤘는데 오늘 꼭 해야 될 게 있어서 왔습니다. 오늘은 고추 겨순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올해 고추를 이제 다분지 재배를 하려고 하는데, 다분지 재배는 보통 이 고추가 이렇게 이 방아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방아다리라고 하거든요. 방아다리가 있으면 지금 요거는 분지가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게 세 개가 딱 나오거든요. 이게 가장 이상적인 어, 고추입니다. 근데 이제 어, 보통 전문 농가에서는 이 방아다리 위로 요 세 개만 다 키워서 하는데, 요즘에 추세를 보니까 요 밑에 나와 있는 이런 겨순들 있죠. 겨순. 이런 그 겨순을 키워가지고 다분지 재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 어, 가지를 키워가지고 어, 고추를 따려고 하는 걸 이제 다분지 재료고, 다분지 재배라고 하는데, 저도 올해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오늘 재밌는 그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이 방아다리 위로 이게 두 개가, 가지가 두 개거든요, 분지가. 근데 이, 이 분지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두 개가 겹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수술을 해서 분지를 세 개로 만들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자, 수술을 들어가겠습니다. 수술을 어떻게 하냐? 어, 수술을 자, 아우, 보이십니까? 네, 와, 이렇게 해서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어, 분지를 하나, 둘, 세 개로 만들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분지를 재배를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겨순들 있죠. 이 겨순들이 지금 어, 너무 많습니다. 이 겨순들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 몇 개를 제거를 해가지고 어, 한, 어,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로 한번 어, 다분지 재배를 올해 한번 해보려고 해보겠습니다. 이상 잭길로리였습니다. 네, 아, 그래서 올해 여기 방아다리 위로 세 개랑 어, 밑에 겨순 하나, 둘, 셋 해서 한 여섯 개 정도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것도 한 여섯 개 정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키워보고, 요거는 다섯 개네요. 이건 다섯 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다섯 개로 키워보고, 그래서 어떤 게 많이 열리는지 한번 어, 오늘 올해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잭길로리였습니다.